네, 안녕하세요. 님유댕이에요. 오늘은 어, 포토샵에서 이런 유리구슬 효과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배경이 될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요. 어, 상단의 파일, 오픈을 통해서 배경으로 사용할 이미지를 불러와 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이어 패널을 꺼내주시고 새로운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. 그 다음에 툴바로 가서 어, 이렇게 생긴 아이콘 꾹 눌러서 원형 선택 툴을 선택해 줍니다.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로 클릭 드래그해서 정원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전경색은 검정색으로 설정한 다음에 Alt Delete로 색상을 채워줍니다. 그리고 컨트롤 D로 선택 영역을 해제해 줄게요. 그리고 다시 전체 선택 툴 선택해주고 어, 이 검정 색깔 구 레이어 선택하고 이 배경 layer Shift 누른 상태로 같이 선택한 다음에 가운데 정렬도 시켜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레이어 패널로 가서 이 배경 레이어 선택하고 컨트롤 J를 눌러서 이 배경 레이어를 하나 더 복제를 해줄게요. 그리고 이 복제된 레이어는 어, 검정 색깔 구 레이어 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이 이미지에 왜곡 효과를 적용해 줄 건데요. 자, 상단에 필터에 Distort에 Spherize라는 항목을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이 옵션 창에서 Amount의 수치를 백 퍼센트로 설정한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줄게요. 그럼 이렇게 약간 볼록 렌즈 느낌으로 왜곡 효과가 적용이 되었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필터에 Distort에 어, Spherize라는 항목을 선택하고 오케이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효과가 어, 중복으로 적용이 되면서 조금 더 과장되게 음, 왜곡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조금 강하게 왜곡하고 싶다 했을 때는 한 두 번, 세 번 정도 중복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상단에 필터에 Distort에 Twirl이라는 항목을 선택해 줄게요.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어, 여기 앵글의 수치를 올릴수록 이렇게, 어, 회전되면서 왜곡이 적용이 되는데요. 요거는 너무 심하지 않게 한 이십오 정도로, 어, 설정을 해줄게요. 오케이를 눌러줄게요. 자, 그리고 지금 모양이 약간 가로로 이렇게, 어, 찌그러져 있는데요. 단축키 컨트롤 T를 누르고 Shift Alt 키 누른 상태로 가로의 길이를 이렇게 줄여주도록 할게요.
그 다음에 전체적인 크기도 조금 조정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엔터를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layer 패널로 가서, 어, 이 검정색 구 레이어의 썸네일 부분을 컨트롤 누른 상태로 클릭해줍니다. 그리고 layer 패널 하단에 이 layer mask 아이콘을 클릭해줄게요. 그러면은 이 검정구 부분의 영역만큼만 쏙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명암을 조금 줄 건데요. 우선 이 검정구 레이어의 눈은 꺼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유리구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이 layer style 아이콘 클릭하고 Inner Glow라는 항목을 선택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, 어, 빛나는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. 우선 blend mode는 overlay로 설정을 하고 아래의 opacity는, 어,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해줄게요. 그리고 여기 색상은 흰색으로 설정을 해주고요. 아래 사이즈는, 어, 수치를 조금 줄여서 한 육십이 픽셀 정도로 설정을 해줄게요. 나머지 옵션은 그대로 두고 오케이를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음영을 조금 더 줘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우선 layer 패널에서 새로운 layer 하나 만들어주고 검정구 레이어의 썸네일을 컨트롤 누른 상태로 클릭해줄게요. 자, 그럼 요 영역만큼만 이렇게 선택이 됐죠. 그 다음에 toolbar에서 brush tool 선택해주고 이렇게 가장자리가 부드러운 브러쉬로 설정을 해줍니다. 자, 브러쉬 설정은 요 아이콘 클릭해서, 어, 여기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부드러운 브러쉬로 설정을 해주고, 어, 그 다음에 여기 전경색은 검정색으로 설정을 해주고 브러쉬 크기는, 어, 대괄호 왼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줄일 수 있고 대괄호 오른쪽 키 누르면 이렇게 늘릴 수 있는데요. 이 유리구의 어두운 부분을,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, 어, 대략적으로 칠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전경색을 흰색으로 설정을 해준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줄게요. 이번에는 이 밝은 부분을 브러쉬로 이렇게 칠해줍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D로 이 선택 영역은 해제시켜주고 layer 패널의 blending mode를 overlay로 설정을 해줄게요. 어, 우측의 투명도는 수치를 약간 줄여주도록 할게요. 만약에 이 음영을 더 진하게 하고 싶을 경우에는, 어, 이 음영 layer 선택하고 컨트롤 J 눌러서 이렇게 복제를 해주면은 조금 더 진해지고요. 어, 복제한 다음에 투명도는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layer 패널에서 새로운 layer 하나 만들어주고 전경색은 흰색으로 설정을 해주고 brush tool 선택해주고 자, 요 하이라이트 부분에 이렇게 콕콕 찍어줍니다.
그 다음에 이 하이라이트도 어, 블렌딩 모드를 레이어 패널에서 설정을 해줄게요. 오버레이로 설정을 해주고 투명도도 살짝만 줄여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어, 요 이제 유리구에 아래에 그림자도 추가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요 배경 레이어 바로 위에 새로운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. 그 다음에 브러쉬 툴 선택해주고 요 아이콘을 클릭해서 아래에 보면은 어, 요런 화면이 있는데요. 어, 여기에서 브러쉬 모양을 조금 변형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위에 있는 동그라미 아이콘 클릭하고 아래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은 가로로 납작한 모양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. 한 요 정도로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전경색은 검정색으로 설정한 다음에 크기는 조금 키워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림자 넣을 부분에 콕콕 찍어주면은 이렇게 그림자처럼 모양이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마찬가지로 이 그림자도 레이어 패널에서 블렌딩 모드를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레이어 패널에 가서 어, 이 배경 레이어와 그림자 레이어, 검정색 구 레이어를 제외한 나머지 유리구 레이어의 레이어를 Shift 누른 상태로 모두 선택하고 단축키 컨트롤 E를 눌러서 하나로 병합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어, 상단에 이미지, Adjustment, Curve라는 메뉴를 선택해 줄게요. 그리고 윗부분에 클릭하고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고 아랫부분 클릭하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줘서 어, 밝은 부분은 더 밝게 조정해주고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이렇게 조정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줄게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유리구 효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어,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